자, 도망 다녀. 자, 움직여. 스텝 써. 동윤이 스텝. 자, 침착하게 서둘지 말고. 그렇지. 보디 딱딱. 자, 서둘지 말고. 그렇지. 딱 움츠려, 움츠려. 보디 때문에 못 때리려고 그러냐. 움츠려, 딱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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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대기. 딱 붙였을 때 동윤아, 허둥대지 말고 침착하게 움츠리려고 딱. 알았지? 됐어. 자, 파이트. 그렇지, 움츠려. 그렇지, 침착하게, 침착하게 허둥대지 말고. 잽 줘야지, 잽 줘야지. 그렇지, 잽 줘, 잽 줘, 잽 줘. 그렇지, 잽, 잽. 좋아. 자, 카마 올리고. 그렇지, 딱 움츠려. 보디 치려, 딱 움츠려, 움츠려. 움츠려, 움츠려, 움츠려. 좋아, 중심 잘 잡고. 좋아. 스톱! 동윤이 와보자.